안녕하세요. 장호경제교실입니다. 자, 오늘은 SG증권발 8개 종목 하한가 사태가 계속해서 뉴스를 도배하고 있는데요. 여러 가지 어려운 용어인 파생상품 거래인 CFD라는 얘기 나오고 주가 조작설 이 얘기도 나오는데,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뒤로 하고 이런 종목을 피할 수 있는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영업이익과 주가가 반대 방향으로 가는 종목은 특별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, 영업이익이란 게 무엇입니까? 그 회사의 성장성을 나타내는 거죠. 총 매출액에서 내가 판 모든 그 총액에서 재료비를 빼고, 즉 매출 원가를 뺍니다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인건비를 빼고요. 여러 가지 광고비나 판매 관리비를 빼고 나면 영업이익이 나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인건비가 영업이익을 초과해 버리면 그것은 적자 기업이 되겠죠. 이 8개 종목이 아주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. 한 종목도 다르지 않고 8개 종목이 공이 주가는 올라가는데 영업이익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조금 나은 종목은 적자에서 조금 이제 이익을 내는 그런 수준인데도 주가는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
자, SG증권발 폭락 사태에 휘말린 종목들 주가 8개 가운데 하나를 살펴보면 이 세방이라고 하는 주식입니다. 세방 주식을 보면 위에는 주가고요. 주가가 이렇게 상승할 때 보면은 여기 영업이익은 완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 주식은 여러분의 귀에 익은 삼천리라는 주식이죠. 삼천리라는 주식도 보면 주가가 이렇게 급상승했을 때 영업이익은 반대로 추락을 하고 있죠. 이런 반대 현상이 일어나는 종목들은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. 자, 다음은 다우데이트라는 종목인데요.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주가가 이렇게 급상승을 하고 있을 때 여전히 영업이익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종목은 서울가스라는 종목인데요. 자, 이렇게 주가가 12만 7,900원 정도 여기 선에서 그 최저가 한 10만원 선 이런 선에서 거의 뭐 45만원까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올라갔는데 여기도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영업이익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주가는 계속 상승을 해버렸죠. 그래서 작년 한 중반부터 영업이익이 좀 살아났기 했지만도 거의 적자 수준을 면할 수준이었습니다. 그래도 이거는 조금 양호한 편이었죠.
자, 이 주식은 선광이라는 주식인데요. 최저 23,100원에서 최고 17만 2천원까지 거의 8배 가까이 올랐습니다. 주가가 2021년부터 이렇게 계속 상승을 했죠. 상승을 했는데 보면은 영업이익은 계속해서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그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는 데는 영업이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영업이익이 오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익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거는 영업외 이익이라 해가지고요. 예를 들어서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재평가했는데 가격이 굉장히 올랐다. 그러면 영업외 이익으로 포함이 돼서 법인세를 제외한 당기순이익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거는 영업이익이 꾸준히 성장하는 기업이 좋은 기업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최근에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영업이익이 굉장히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가는 현상도 볼 수가 있죠. 자, 이런 아주 시총이 큰 기업은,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은 기업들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반도체의 감산이 되고 나니까 어느 정도 주가에 반영이 된다. 이런 경우가 있지만 시가총액 1조 미만인 기업에는 영업이익이 절대적으로 영향을 미친다. 이것이 바로 정답이다 볼 수가 있겠죠. 물론 앞으로 성장성이 굉장히 큰 기업인데 이런 기업들이 지금은 당장 적자를 보고 있지만 앞으로 미래 성장성이 굉장히 높다. 2차 전지처럼 이런 경우에는 예외 사항이 발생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영업이익과 주가가 같이 가지 않는 기업은 조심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. 자, 오늘 주가와 영업이익이 반대로 갈 때 반드시 이 회사에는 조심을 해야 될 기업이다. 이게 결론입니다. 자, 장호의 경제교실 오늘은 SG증권발 하한가 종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